어, 갈라디아서 사 장을 큰 주제로 이야기하자면 결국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 월요일 새벽에도 이야기했듯이, 잠깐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더더욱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죄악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나를 대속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사는 삶. 기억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구원받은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즘 새벽마다 담임 목사님 통해서 시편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한 번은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고 이행하신다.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오늘 본문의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상속을 받은 어린 자녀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보실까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여러분, 이 당시 로마는요, 어린 상속자가 유업을 받을 권리가 있어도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후견인과 보호자 아래에 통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 성인이 되기까지 그 아버지가 정한 때가 돼서야 상속을 받을 수 있었던 제도가 당시 로마의 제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제도를 통해 사도 바울은 상속을 받을 이 어린 아이를 예로 듭니다. 말 그대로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오늘 본문 일 절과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종과 다름이 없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그만큼 법적인 노예나 종은 아니지만 그만큼의 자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업을 받을 자격이 있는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저 때를 기다리는 것. 아버지가 정한 때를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바울은 이것을 예로 들어서 본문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도 어릴 때는 세상의 그런 유치한 교훈 아래서 종노릇을 하던 연약한 존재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구약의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어떠했습니까? 율법 아래에 복종했습니다. 그저 율법, 율법, 율법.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당시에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되게 걱정했던 마음을 내비칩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다니던 교회였습니다. 말 그대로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에서, 이방인들은 우상숭배에서 각각 깨닫고 복음을 믿게 된 사람들이 함께 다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본문 후반절에도 나오겠지만 바울은 그들이 다시금 예전에 어린 신앙으로, 예전에 그 세상의 종노릇을 하던 그런 어린 신앙을 가지고 다시 돌아갈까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걱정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믿는 게 운명론이라고 합니다. 운명론. 그래서 옛날에는 농사를 지을 때 비가 안 오면 막 기우제도 지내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점괘를 보기도 하고 사주를 보기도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신앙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바로 초등학문과 같은 세속적인 그런 것들의 종노릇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제는 그런 율법의 종살이를 했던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실 하나님의 때가 참을 이야기합니다. 자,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때가 참에 이랬죠. 이 하나님의 때는 언제죠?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때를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이 오시면서 모든 율법의 기능이 무효화되기 시작했어요. 율법대로라면 진작에 정죄받고 죽었어야 될 우리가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를 모두 다 구원하시기 위해 율법의 짐을 대신 지시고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육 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때부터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 절 중반에 보시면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랬거든요. 왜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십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권리와 특권들을 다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오 절 말씀에서 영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이 오 절 말씀에 입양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입양이라는. 자, 오 절 말씀을 영어 성경대로 풀이하면 이렇거든요. 들어보세요. 율법 아래 있던 그들을 구원하여 우리가 아들을 입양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흔히 우리가 입양이라는 이 단어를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이 갓난아기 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때, 그때 아들을 우리들이 입양을 그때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당시 로마에는, 고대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외로 어린 아이보다는 성인이 된 다 큰 자녀를 입양하는 것이 더 일반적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성인 자녀가 입양이 되면 친자녀가 갖는 모든 권리, 모든 것들을 다 상속받고 부여받을 수 있었던 것이 로마의 법이었습니다. 로마의 당시의 제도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누구의 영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예전처럼 대제사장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야말로 은혜인 것이죠. 이것이 복음인 것이죠. 그러므로 칠 절에서 이제 확실하게 못 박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칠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루아침에 이제 신분이 바뀐 거예요. 종에서 아들로 완전히 바뀐 거죠. 이제는 너희가 종이 아니다. 예전에 멋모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던 그런 어리석은 초등학문 같은 그런 어리석은 신앙들이 아니라, 세상 것들의 종노릇 했던 너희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핏값으로 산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유업을 이들, 이을 상속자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면서까지 우리를 데려오시기 위한, 자녀 삼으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특권과 권리가 우리에게 부여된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요, 우리는 더더욱 그리스도인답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럼에도 예전처럼 율법주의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걱정하면서 다시는 너희들이 어떻게 그러한 은혜를 입고도 다시 예전의 그러한 모습으로 돌아가려 하느냐 걱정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들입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고 나의 상황과 형편을 이해하시고 헤아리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입는 자로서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반드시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하나님의 소망을 꿈꾸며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